안녕하세요. 새누리당 당원과 애국국민께 전하는 내 마지막 유언. 당원 여러분, 애국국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새누리당 제3대 당대표 성영애입니다. 1. 새누리당을 지켜 박근혜 대통령님을 대통령의 자리로 복귀시켜주세요. 2. 다음 당대표랑 당을 키워주세요. 3. 애국국민 여러분, 대통령이, 국회가, 대법관이 잘못할 땐 끄집고 혼내야 합니다. 4. 국민 주권이 박탈되는 부정선거를 다신 할 수 없도록 해주세요. 부정선거를 자행한 자들을 전 세계의 역사에 남도록 극형에 처해주세요. 헌법 제정 권력을 박탈한 헌법 파괴범들입니다. 5. 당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6. 제명당한 새누리당 전 지방당 대표들, 중앙당으로 지방당의 당인과 직인을 보내주세요. 7. 새누리당을 지키려 노력한 내게 한 달 뒤에 갚겠다며 빌리기 시작해서 중간검사가 끝나면 일부를 갚겠다면서 빌려간 그분, 이제 갚으세요. 사실 21년 3월 25일 교통사고 이후로 당대표가 된 이후에 마지막 유언을 방송하고 바로 현장으로 나가서 1인 시위로 죽기 살기로 하려 했으나 자꾸 이상하게 미뤄졌네요. 23년 3월 1일 6년 전에 첫 유언을 쓴 그날 발표하려 했으나 또 못했고요. 3월 10일 우리 새누리당에 입당원서 받기 시작한 지 6년째 되던 날에 발표하려 했으나 또 못했어요. 무엇인가가 이유가 있었나 봅니다. 유언의 내용이 바뀌었답니다. 물론 21년도에도 달랐고요. 22년과도 다릅니다. 어쩌면 제 유언이 한마디로 제가 죽은 다음에 제가 살해당했든 뭐 했든 아무도 오지 마세요. 그건 내 친척, 인척도 다 오지 마세요. 내 아이들이 힘들까봐, 내 아이들을 사랑하는 내 아이들이 마지막으로 지금 사귀고 있는 그 아이들, 그 정말 진정으로 위로해줄 그 사람 외에는 아무도 오지 마세요. 당원 여러분, 저는 대한민국이 위기에 빠졌다는 것을 직감하고 2016년 10월 24일 손석희가 방송하는 걸 보고 어? 그러다가 10월 25일 이영렬 지검장이 최순실께 맞다고 하면서 검사는 믿었어요. 그 당시. 그래서 이상하다 하고 그때 잠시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약간 그런가 그러면서 이러려고 대통령 되셨어요. <laughs> 최순실을 빨리 독일에서 데려오고 그가 만약에 잘못한 거 있다면 국고로 다 환수하시고 대통령에서 내려오세요. 그랬어요. 저도. 그런데 그 2시간도 안 돼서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다 뒤져보니까 김인겸 기자가 쓴 그런 것도 있고 보면 이 태블릿 PC가 거짓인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잠시 동안만 우리 대통령님을 약간 의심했던 것 때문에 저 죽기 살기로 10월 25일부터 계속 지금까지 싸워오고 있습니다. 2016년 11월 19일 하야 반대로 태극기 집회에 참여하기 시작해서 탄핵 무효를 주장하는 탄기국에서 만든 2017년 4월 5일에 창당한 새누리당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태극기 집회의 500만의 힘이 축적되어 보수 우파의 의사를 대변하는 국민을 존중할 줄 아는 정당입니다. 우리 새누리당은 국민에게 자유의 개념을 심어주시고 문맹률을 낮추신 건국 대통령 이승만 대통령과 전세계 꼴찌에서 2등이던 나라를 지금의 세계 10등 국가로 만드신 경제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을 존경하고 탈북한 우리 국민을 먼저 온 통일이라 말하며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해 일한 박근혜 대통령님을 존경하고 그분의 뜻을 이어가는 정당입니다. 이승만 대통령님은 국회의원 전원이 반대한 농지개혁법을 강행함으로써 국민들에게 지주와 소작인의 관계에서 농지의 95%가 자작농 자유인이 되게 하여 처음으로 자유의 개념을 체득하게 하셨고 1954년에 문맹퇴치 5개년 사업, 초등의무 교육 완성 6개년 계획 등의 실시로 1945년 78%였던 문맹률을 1958년엔 4.1%로 급감시키셨죠. 이 이승만 대통령님이 자유를 가르쳐 주셨고 우리에게, 그리고 사유재산제도가 갖추어지게 했기 때문에 6.25 전쟁은 박헌영의 그것에도 전혀 안 되고 우리가 6.25 전쟁을 이긴 겁니다. 박정희 대통령께서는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개념 정착과 문맹 퇴치의 힘을 이어받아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등으로 정치가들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경부고속도로를 건설하시고 원전을 건설해서 값싼 전기로 수출 중심의 무역국가의 초석을 다져서 경제대국으로 만드셨죠. 통일은 대박이라면서 탈북민은 먼저 온 통일이라 말씀하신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은 많은 일을 하시면서 국격을 높이셨죠. 그분이 하시고자 한 일을 마무리할 수 있도록 우린 도와드려야 합니다. 새누리당 당원 여러분, 미안합니다. 언론의 거짓 조작 선동에 의해 하야시키려 했던 정치 세력들과 검판사와 심지어는 헌재마저도 탄핵을 기획하고 완성시켜서 북괴의 굴종적인 문재인에게 부정선거로 의심되는 선거로 정권을 넘겨주고 보수를 괴멸시켜서 언론을 그대로 믿고 그의 하녀가 되어버린 촛불 쿠데타 세력들과 자유우파인 줄 안 우리 안의 적들과의 싸움으로 전 그저 새누리당을 조용히 지키기만 했네요.
정말 미안합니다. 우리의 한글이 생일이 있고 백성을 사랑한 왕이 만들었듯이 우리 새누리당은 가장 깨끗한 애국 국민들이 정치가 단 한 명도 없이 나라를 구하려고 2017년 3월 10일에 입당원서를 받기 시작하여 4월 5일에 창당한 정당입니다. 세상에서 가장 깨끗한 정당, 나라를 구하려고 만든 정당, 박근혜 대통령님이 지으신 원조 새누리당은 바뀌고 또 바뀌어 국민의힘이란 이름의 정당으로 되어 있지만 그 주축 세력이 탄핵소추 가결시키고 당명을 버린 그 새누리당의 이름을 가지고 와서 꺼져가는 나라를 구하려고 2017년 3월 10일에 말도 안 되는 헌재의 현직 대통령을 파면 선고한 그날, 우리의 애국열사 네 분의 숭고한 희생이 되신 그날, 그 자리에서 입당원서를 받기 시작했어요. 저도 그날 썼어요. 그 자리에서. 50년생 김혜수님, 43년생 이정남님, 45년생 김한식님, 45년생 김주빈님은 그날 돌아가셨어요. 태극기를 들고 아파트에서 뛰어내려 돌아가신 조인아님 55년생, 49년생 고경표님, 추운 날 우리 태극기 행진하던 날 이상이 왔는데 친구들과 행진 마무리하고 병원 가서 그날 밤에 돌아가신 분입니다. 이 6분은 우리 모두 기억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분들은 순국열사입니다. 제가 듣기로는 이정남님은 그날 어느 여자분이 깔릴 것 같아서 그분을 옆으로 밀고 본인이 깔려서 돌아가셨다 합니다. 우리 보수는, 자유우파는 무엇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라를 구하려고, 누구의 돈이 아니라 자기의 돈으로 자기 시간과 자기 정열을 갖고 이 집회를 했던 거고요. 우리 정당 너무나 힘들지만 이 정당은 가장 깨끗한 정당입니다. 여러분 꼭 지켜주세요. 힘들게 5구 대선을 치르고 사무총장은 3월 10일에 집회의 책임을 물어 구속되고 대선에 빚만 남기고 당을 장악하려 한 조원진은 우리 열성당원과 그 당시 대선 5구 대선 6번 조원진 하고 외쳤던 그 열성당원과 함께 대한애국당을 창당하고 그 후로도 여러 번의 반란이 있어 진압하고 그저 조용히 당을 지키고 있었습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매번 하는 소리가 뭐냐면 나라의 반란은 지키지 못하고 구하지 못했으나 제 능력 부족으로 당의 반란은 진압하겠습니다 하면서 당의 반란은 진압했습니다. 제가 교통사고로 죽을 고비를 넘기고 당을 수습하느라 입원하란 많은 이들의 의견을 안 듣고 일단 수습을 시도하면서 3구 대선을 치르고 3월 2일엔 오른쪽 눈이 거의 실명되었다고 당장 수술해야 한다는 의사 말에 깜짝 놀랐습니다. 그날도 눈 때문에 간 게 아니고 사실 남편의 예약 때 같이 예약하고 저는 안경만 바꾸려 했던 건데 눈이 오른쪽이 완전 실명되었다고 당장 수술하라는 걸 그때도 못했고요. 예, 3월 3일엔 코로나 미증상 확진되어 대선에 적극적인 운동도 못해줬습니다. 죄송합니다. 허나 우리 새누리당의 이름으로 많은 이들이 투개표 요원으로 참관하여 부정선거를 막으려 노력했답니다. 이분들의 노력으로 우리는 이재명의 당선을 막았습니다. 죄송합니다. 6일 지선은 저희 교통사고 후유증을 치료하려고 참여 안 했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러나 2차 진료기관의 의사가 1년이 넘었다면서 교통사고 일수는 있으나 인정할 수 없다고 해서 내가 거짓말을 하는 것으로 여기냐며 싸우다가 9개월 동안은 죽음의 공포, 바로 그 순간의 공포로 잠을 못 자던 것이 이젠 그 의사의 화로 잠을 못 들고 있어요. 그러나 살아있음에 고마워하고 다시 3차 병원인 서울대병원으로 옮겨 또 화가 날까봐 그냥 의료보험으로 치료받고 있답니다. 이건 역시 잘못된 거야. 교통사고로 인한 재해이기 때문에 교통사고의 그 보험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당원 여러분과 애국 국민들께 전하는 내 마지막 유언. 1. 새누리당을 지켜 박근혜 대통령님을 복귀시켜주세요. 비록 박근혜 대통령님이 사면 복권되셨지만 완전한 복귀는 아닙니다. 2023년 4월 1일 당원총회로 새로운 당대표를 선출하려 합니다. 임기는 23년 4월 5일부터 25년 4월 4일까지입니다. 책임당원 여러분이 참석하시고 선출하셔야 합니다. 2. 다음 당대표랑 당을 키워주세요. 헌법 제70조엔 중임할 수 없다일 뿐입니다. 중임이란 임기를 마치고 연이어 또는 건너뛰고 직을 맡는 것이므로 새누리당의 후보로 대통령이 되셨던 그분을 우리가 다시 만든 다시 새누리당의 후보로 용산이 아닌 다시 청와대로 복귀시켜주세요. 새누리당의 후보로 당선시키기 위해선 국민의 세금으로 주는 국고보조금을 제1당과 제2당에 거의 퍼주는 것을 없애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내가 원하지 않는 정당에 왜 내 돈을 주어야 하나요? 국민들이 지지하는 그 후보에게 후원금을 보내서 그 후원금으로 선거운동을 하게 해야 합니다. 3. 애국 국민 여러분, 대통령이, 국회가, 대법관이 잘못할 땐 꾸짖고 혼내야 합니다. 국민은 대통령의 부하 직원이 아닙니다. 국민은 스승이고 부모입니다. 공무원으로선 부하 직원이지만 분명 국민은 헌법 제정 권력으로 최고 권력자입니다. 잘못된 것을 꾸짖고 고치고 혼내야 합니다. 4. 국민 주권이 박탈되는 부정선거를 다신 할 수 없도록 해주세요. 부정선거를 자행한 자들을 엄벌하여 극형에 처해주세요. 헌법 제정 권력을 박탈한 헌법 파괴범들입니다. 좌빨이던 자유우파던 우리 국민 여러분, 당신들이 찍은 그 진짜의 투표로 당선이 결정되어야 합니다. 내가 지지하는 후보가 당선되면 부정선거가 아닌가요? 부정선거는 부정선거일 뿐입니다. 부정선거는 수사되고 법에 정해진 180일 이내에 선고되어야 합니다.
국민 여러분, 민주주의란 국민이 권력을 가진과 동시에 스스로 권리를 행사하는 정치 형태로, 다시 말해서 사유재산제도를 전제로 하여 개인의 자유와 만인의 평등을 법적으로 확립한 정치 원리입니다. 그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국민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권리인 참정권이죠. 참정권에는 집회 결사의 자유, 선거권, 투표권 등 여러 가지가 있죠. 국민 여러분, 아시나요? 헌법에 보장된 선거권을. 선거란 조직이나 집단에서 대표를 뽑는 것을 말하고, 투표란 선거 과정에서 내가 뽑고 싶은 사람에게 표를 던지는 것을 말합니다. 선거권은 선거에 참여하여 투표할 수 있는 권리입니다. 국민 여러분, 당원 여러분, 민주주의에서 가장 중요한 선거권을 박탈하는 것이 부정선거입니다. 히틀러, 나치 시대에도 없던 공산주의 국가에서나 있는 부정선거를 박멸해주세요. 5. 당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진정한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주세요. 박근혜 대통령님께 창당하라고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 우리 당의 대표가 되어주세요. 그분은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시는 아버지와 근검절약이 몸에 밴 어머니를 그대로 이어받으신 분입니다. 그분은 오로지 나라와 국민만을 사랑하시는 대한민국과 결혼한 분이십니다. 만약 당을 해산하여 비록 얼마 없지만 그래도 국고로 환수되는 것은 막아주세요. 특별당비로 그 당에 내신 그분들께 돌려주세요. 어려운 환경에서도 우리 당을 지켜오신 특별당비를 이번 대선에 부정선거를 막아달라고 내셨던 그분들께 돌려주세요. 당비가 거의 없기에 없겠지만요. 그래도 만약 남는다면, 아니 그것이 안 되어 국고로 환수된다면 그 전에 회계 책임자로 임명되었다면서 회계 보고가 급하다면서 자기가 다 알아서 하겠다며 도장 맡기고 가라고 해서 그때부터 고생한 저에게 선물로 주세요. 사실 우리 당엔 돈이 없어요. 그만큼 당을 해산하지 말란 이야기입니다. 박근혜 대통령님께서 사면 복권되시는 2021년 12월 30일 24시 그 시간에 새누리당을 조용히 지키고 있던 전 국힘당에 있으면서 자꾸 당을 달라는 분들 때문에 당 해산을 잠시 생각했었어요. 6. 제명당하신 새누리당 전 지방당 대표님들 중앙당으로 지방당의 당인과 직인을 보내주세요. 제명된 전 서울시당 당대표와의 법정 전쟁도 이제 끝났습니다. 30가지 모두 정당법 위반으로 넘겨줘야 되는데 아직도 안 하고 있네요. 2심에선 제명이 맞다고 했고 3심인 대법원에선 기각으로 2심의 결정을 확정했죠.
정당법 위반입니다. 지금까지 안 하면 다시 또 한 번 고소를 해야 됩니다. 지방당의 당인과 직인을 돌려주세요. 나머지 지방당을 창당하신 전 대표님들 중앙당으로 다 보내주세요. 범죄입니다. 남의 물건을 갖고 계신 것은 정당법 이전에 형법의 점유물 이탈 횡령죄이기도 합니다. 또 그 이전에 인간으로서 살면서 처음 배운 남의 물건을 탐하지 말란 도덕에 위반되는 겁니다. 7. 새누리당을 지키려 죽으라고 노력한 내게 한 달 뒤에 갚겠다며 빌리기 시작한 그분. 처음엔 중간검사 끝나면 다 갚겠다더니 1년 지나니 교회 중간검사 끝나면 일부 갚겠다 한 그분. 이젠 갚으세요. 급하게 건설에 필요하다면서 다음 달에 갚겠다고 꾸어가시기 시작한 것을 그 후론 변호사법 위반 등의 구속으로 구속될 수 있다고 하면서 아주 급하게 계속해서 꾸어가신 당신의 말을 하나하나 확인해보니 거짓말이더군요. 부인이 당신을 사랑하는 모습과 그 웃음소리도 표정도 사랑스러워서, 그리고 권사님이시니 그 돈엔 내 용돈도 남편의 용돈도 있지만 아프신 엄마의 병원비로 만들어 놓은 돈도 있답니다. 어떻게 아직도 안 갚고 계세요? 이젠 갚으세요. 죄송합니다. 사적인 것으로 보이겠지만 새누리당을 조용히 지키는데 새누리당의 욕 보일까봐 아직 우리 그 당시 박근혜 대통령님이 사면 복권되셨다지만 아직은 정치적 활동에 제약을 받으시는지 활동을 못하시는 상태에서 새누리당이 욕먹을까봐 빌려준 것이기에 유언으로 적었습니다. 당원과 애국 국민께 전하는 내 마지막 유언. 당원 여러분, 애국 국민 여러분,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립니다. 제 마지막 유언을. 1. 새누리당을 지켜 박근혜 대통령님을 복귀시켜주세요. 2. 다음 당대표랑 당을 키워주세요. 3. 애국 국민 여러분, 대통령이, 국회가, 대법관이 잘못할 땐 꾸짖고 혼내주세요. 국민 주권이 박탈되는 부정선거를 다신 할 수 없도록 해주세요. 부정선거를 자행한 자들을 엄벌하여 극형에 처해주세요. 헌법 제정 권력을 박탈한 헌법 파괴범들입니다. 당원 여러분, 박근혜 대통령님과 함께 진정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주세요. 제명당하신 새누리당 전 지방당 대표님들 중앙당으로 지방당의 당인과 직인을 보내주세요. 7. 새누리당을 지키려 노력한 나에게 한 달 뒤에 갚겠다며 빌리기 시작해서 중간검사 끝나면 일부를 갚겠다면서 빌려간 그분 갚으세요. 마지막으로 임시사무총장으로 반란을 일으켰던 이씨, 회계 책임자로 임명되었다면서 회계 보고가 급하다면서 김씨에게 맡기고 가란 내 도장 돌려주세요. 국민학교 교장 선생님의 선물이자 내 많은 통장의 인장입니다. 남의 물건을 왜 돌려주지 않나요?
처음 유서는 2017년 3월 1일에 탄핵을 막아보려고 그 집회에서 촛불 세력의 구심점을 없애려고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기에 가족들에게 썼고, 2019년 12월에 내가 믿었던 그 김씨, 그 아이가 증거 조작과 거짓으로 재판을 걸어와 너무 힘들어서 혹시라도 옳은 길에서 벗어날까봐 하나님께 옳은 길을 가도록 도와달라고 유언하러 갔고, 이제 세 번째이자 마지막입니다. 우리 모두 옳은 길을 갑시다. 아이가 잘못할 때, 제자가 잘못할 때 야단치듯이 대통령이, 대법관이, 헌재위원들이 잘못할 때도 우린 꾸짖고 벌을 주어야 합니다. 말이 너무 많았습니다. 2021년 3월 25일 갑자기 죽음을 당할 뻔했기 때문에 그때 죽었다면 무언가의 유언 하나도 남기지 못했겠죠. 미리 유언을 합니다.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제대로 가도록 노력합시다. 제명시키라고 하는데 그 애가 무슨 잘못이 있을까 싶어서 제명을 안 시켰다가 그 재판으로 정씨까지 나타나가지고 우리 그